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 참고로 지금 촬영 날짜는 6월 2일 월요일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는 날은 이미 아마 대선 결과가 <laughs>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나 제가 이게 분석하는 게 무의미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겁이 나는데요. 사실 겁이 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판세는 어느 정도 이제 정해졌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그래서 차기 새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삼 새로운 내용은 아닌데요. 자, 이번 영상 한번 딱 보시면 전반적으로 한번 쫙 정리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 이재명 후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됐을 것 같긴 한데, 자, 이 분의 주요 방송 출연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쭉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크게 보면 일단은 AI 인프라 투자, 여기는 이제 sovereign AI를 위한 인프라 투자가 이게 사실 가장 중점 사업이죠. 이게 첫 번째 핵심 공약이었고, 두 번째가 그린 뉴딜입니다. 네, 그린 뉴딜, 탄소 중립. 그래서 결국 AI를 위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일단은 원전을 뭐 탈원전 하겠다라고는 이야기는 안 했지만 어쨌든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좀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좀 힘을 주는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가 부동산. 부동산은 굳이 뭐 건드리지 않겠다. 특별히 이게 그래서 기존에 뭐 부동산을 누르거나 부양하거나 이런 정책은 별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지역 균형 발전 뭐 이런 쪽으로 아마 좀 정책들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디지털 금융을 좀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뭐 그때 스테이블 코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그래서 디지털 금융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적극적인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또 하나 좀 주목되는 게 북극 항로 개발이에요. 네. 자, 이거는 어쨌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결국 러시아하고 경제 협력을 다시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북극의 빙하가 녹는 시기가 훨씬 더 많아지고 있어서 새로운 항로가 개척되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부산항 개발하고 좀 직결돼서 지금 해수부를 부산으로 옮긴다는 이야기도 하는데 제가 보기엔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한 5가지 정도가 지금 이제 새 정부의 주요한 굵직한 정책 방향이 아닐까 싶은데, 저는 여기가 제일 크게 핵심이 될 것 같고, 자, 이를 위해서 결국은 자산의 어떤 그 무게축을 부동산에서 주식으로 옮기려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전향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결국은 여기에 이제 value up, 그리고 AI 투자 확대, 이런 것들은 이제 결국 상법 개정, 배당 분리과세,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AI 투자를 확대를 하면 결국 국부 펀드 같은 것들을 만들겠다는 건데, 이게 결국은 다 시장을 움직일 수 있겠죠. 최근에 증권주들이 확 날아가는 이유도 결국 이제 주식시장에 활황이 올 수 있다. 좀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기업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AI 인프라 쪽은 그동안 좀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AI 인프라 쪽으로는 항상 ASIC 생태계를 봐야 된다. 왜냐면 엔비디아 GPU 5만 장에다가 결국 ASIC 쪽을 국내 쪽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결국은 요게 이제 뭐 리벨리온이나 퓨리오사 AI 이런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보는데, 사실 여기는 비상장이란 말이에요. 비상장. 그렇죠? 그럼 상장 기업들이 어떻게 수혜를 보냐? 결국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스나 이제 IP 쪽이 결국 수혜를 볼 거다. ASIC 쪽에서. 그러면 이제 국내에서 항상 가온칩스, 삼성 파운드리 쪽 관련된 가온칩스, 그리고 에이직랜드는 퓨리오사 AI하고 결국 TSMC에서 파운드리를 하는 디자인 하우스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IP를 하는 칩스앤미디어. 자, 이런 회사들이 이제 수혜를 볼 수 있고, 그리고 AI 인프라를 하면 결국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이제 국내에서 케이아이엔엑스, 그리고 이제 요 그린 뉴딜이나 신재생 에너지 쪽을 하면 결국 ESS 쪽을 써야 되죠. 네, 그래서 서진시스템, 이런 회사들을 좀 봐야 되고, 그리고 뭐 이제 태양광은 한화솔루션이죠. 네, 한화솔루션. 네, 그리고 AI 인프라하고 디지털 금융 측면에서 보면 어쨌든 국내에 있는 빅데이터들을 많이 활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공공데이터 같은 것들을 활용. 자, 이런 쪽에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게 한글과 컴퓨터였죠. 그리고 이제 디지털 금융 쪽에서 보면 이제 한컴위드 같은 회사들이 관계 계열사죠. 네, 이쪽에 이제 관련이 있고, 그리고 뭐 더존비즈온 ERP 하는 회사, 그리고 이제 금융 데이터는 이제 쿠콘 같은 회사들을 항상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뭐 부동산 지역 균형 발전 이런 쪽은 제가 보기에 뭐 토목사업 같은 것들 크게 벌리진 않겠지만 결국 이제 SOC나 이런 쪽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되고, 청년주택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확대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HDC 현대산업개발, 자, 이런 회사들이 뭐 당연히 수혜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북극 항로 개척 이런 쪽은 결국 조선 쪽은 쇄빙선 같은 것들 중요하잖아요. 얼음 같은 것들 이제 깨야 되니까. 자, 이런 쪽에서는 한화오션, 예전에 대우조선해양이죠. 네, 그리고 HD 한국조선해양, 자, 이런 회사들이 있고, 이제 해운 쪽은 HMM 같은 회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항만건설도 해야 되잖아요. 네, 항만건설. 항만 쪽은 이제 현대건설 같은 회사들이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뭐 저희 IT신에서 커버하지 않은 회사들도 많이 나왔는데요. 그냥 쫙 정리 차원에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종목들도 굉장히 많고요. 예, 그래서 쭉 한번 정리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지 뭐 이거를 추천하거나 제가 뭐 테마주를 <laughs> 뭐 이렇게 해보겠다 이런 생각은 없습니다. 아마 여기 관련돼서 이제 새 정부가 들어오면 여기 관련된 ETF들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ETF들이 설정될 때 여러분 항상 있잖아요. 새 정부가 들었을 때 처음 만들어진 ETF들은 수익을 내요. <laughs> 근데 2호, 3호 가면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1호도 사실 보면 과거에 우리 그때 아베 소부장 사태 때, 그때 기억나십니까? 다 까먹었죠. 그때 반도체 소부장을 국산화해야 된다고 해서 그때 막 펀드 ETF 만들어지고 했을 때, 그때 이제 당시 문재인 대통령도 막 여기 가입하고 그랬잖아요. 1호 펀드는 수익을 많이 냈어요. 근데 그 뒤에 만들어진 펀드들은 별로 수익이 좀 미미했거든요. 여러분들 항상 그래서 <laughs> 새 정부 초에 만들어진 정책 핵심 수혜주들은 항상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저 ETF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린 기업들 중에서 한번 list up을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또 많은 투자 기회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결국 1번 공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그 1번 공략에서 엄청난 수급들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여기에 대한 흐름들은 제가 뭐 앞으로 IT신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월 아직 많이 남았는데요. 이제 새 정부도 들어왔고 좀 희망찬 대한민국의 미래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자산과 계좌도 좀 이제 좋아지는 그런 하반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